오늘은 구약 성경 맨 마지막 예언서 말라기에서도 맨 마지막 장 4장을 암송했습니다. 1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심판 날을 말씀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심판 날이 올 때 악을 행하는 자와 교만한 자는 싹 쓸어버리겠다는 거야. 그러나 2절엔 소망 있는 말씀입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런 또 말씀을 해주셨어요. 엄청 희망적이고 소망적인 그런 말씀 아니에요? 다른 건 몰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자기의 자녀들은 책임져 주신다는 거 아니겠어요? 심판날이 올지라도. 말라기 4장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말라기 4장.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